아유, 안녕하세요, 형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비가 오네요.
어, 뿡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비 옵니까 지금? 실프야, 우리가 김뿡이 맛배를 지금.
뿡이 맛벨이 없으면 내가 가도 내가 좀 더 못하긴 한데.
미치겠다 그냥.
이게 저 먼저 뽑을까요?
오케이, 눈꽃이 먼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아이, 솔직히.
아, 그러면 형 한 명 뽑고 나 두 명 뽑고 형 두 명 뽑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오케이.
나 김뿡.
그러면은 나는 아니 헤드 형 top하는 걸 본 적이 없네.
건이 더 잘해.
맞아.
그래? 그러면 그러면 플러리 형하고 건영.
아,
아, 두 명씩 뽑는 거야? 아, 두 명씩 뽑는 거야?
하하하하.
그래 그래.
그러면 프리니 대 침착맨님. 프리니 딜서폰만 하지 너.
탱서폰 많이 하지.
바뀌었어 저 형.
레오나, 노틸,
쓰레쉬.
어 그래?
쓰레쉬, 알리 다 하지.
너 일로 와라.
체질 개선 뭐야?
아, 김뿡 프린 빅헤드 이거 이상한데.
프리니. 아 잠깐만 이거
어지러워.
플러리 형 줘.
아, 거긴 안 되겠다 야.
돌려줘 플러리 형.
잠깐만 이거 이상하잖아 팀이.
다 짜여진 건가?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시작 누를까요? 제가 방장인데.
예, 예, 됐나요?
네, 누르세요.
아, 그럼
저희가
누구 팀이야?
디코 저희가 내려갈게요.
일, 일 팀이 내려갈게요.
예.
오케이.
아, fearless 룰입니다, 여러분.
오케이.
라인 우리가 더 많거든.
이제 갔다.
오케이.
바로만 높어요.
라인 확실히 왜.
르블랑도 높어요.
응.
나이스.
아네 죽겠는데.
됐어?
나이스.
오.
이미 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어, 우리 갈 수 있어. 우리가 더 세, 지금. 나 코어 떠서.
저 보이긴 했어요.
갈게.
빠진다.
갈게, 갈게, 갈게.
텔 가능, 텔 가능.
응.
와드 박아봐.
르블랑 안에 밀란 체력 별로거든요.
맞아.
공 빠졌다.
오케이.
다시.
저 한다 빠졌어요.
어.
나 버티고 있어.
할만해, 할만해. 얘네 싹 다 개피.
일단 얘라도.
나이스.
나이스.
용 이어서 칠게요. 이거 카메 바로 집 찍고 텔 찍어. Top 고마워요.
미니언 없다.
Top 너가 최고야.
받고 가자.
허허허허. 김뿡의 인정? 이거 흔치 않은 일인데. 뿡이가 좀 칭찬에 박하거든요, 님들아.
무슨 소리야. 르블랑 올라오려고 함. 시작 아침인데 여기.
숨어줄게.
어, 둘이서 할 수 있는 게 없긴 하거든. 이거만 빼고.
여기 텔 박아서 이거 애쉬 볼게, 애쉬 볼게, 애쉬 볼게.
애쉬 봐.
어우, 야, 르블랑 봐라.
르블랑 노플.
얘 잡아놨어.
나 갈게. 용 간다.
자르반.
한타.
자르반 노궁.
르블랑 초계피라 합류 안 돼, 쟤.
솔라리 넣었어.
이거 뒤에.
브라운 볼게. 브라운.
아, 르블랑!
아, 저기 안 죽나?
나이스.
아야, 못 옴, 못 옴.
레넥 왔는데?
르블랑이 막 잡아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걸 왜 오지?
르블랑 미, 르블랑 미는 중. 못 오게. 여기 있어. 르블랑 위에 있음 뒤에.
나 이번엔 못 가. 나 이밀 거야.
아.
저기 안 죽나?
와, 초계피인데, 저거.
아.
잡았어.
나이스!
할게.
아, 나 봐줄 사람? 못 봐줄 듯?
이건 다 죽는다. 이거 뺄 사람 빼자.
아이고.
와, 이거 시궁? 우리가 그냥 빨리 먹고 뺐어야 되는데 레골 잘 물었어. 응. 바로 용 때리긴 했는데 바로 때렸으면 모르겠다. 탑 일 차는 밀었다 그래도. 응. 나이스.
어, 근데 이게 밸런스가 잘 맞네?
응, 응.
어.
네, 자, 자, 네, 가자. 카메라 박아야 돼.
나, 오케이.
잘 잡아갔다.
나이스. 나 이거 궁 아낄게. 나이스. 궁 아낀다, 이거. 이러면 쓸게. 네.
여기 브리
이거 브라운.
브라움.
브라운.
자르반 뭐다? 마킹 중.
오케이. 여기까지 해도 될 듯?
아, 브라운까지 잡을 수 있어요.
어. 브라움까지? 오케이, 확인.
브라움 보고 용.
오케이. 나이스. 그 다음에 용 가면 될 듯. 미드 밀고. 나 미드 갈게.
아, 아, 형.
오.
아, 너 예고네?
용 이 초.
브라움인 줄.
지금 싸우고 있고, 빨리 용 가자.
그레이트 합니다. 미드 바로 가시죠. 자르반 여기.
어. 찔러봐도 돼?
그냥 브라운 먼저 볼게요.
오케이.
르블랑 아래서 나온다.
어.
할게.
자르반 위에서 나온다?
그거까지 줬어.
상대
와, 씨.
아.
아이고.
나이스. 룰랑 개피. 나이스.
컷, 컷.
할만해, 이러면.
브라운 맞아, 브라운 맞아, 브라운 맞아.
이겼어. 불안 봐봐. 이거 변신시켜야 돼.
아, 죽었다.
아이고.
자, 이긴 한타, 이긴 한, 이긴 한타.
이게 낫다.
애쉬 버려줄게.
아,
앞라인부터,
애쉬 밀어줄게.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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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앞라인부터. 앞으로. 어, 알리 빠져.
아, 다시 뺐어. 다시 뺐어.
나이스. 이거, 이거 한번 물긴 해야 돼.
나 없어, 없어. 쿨 없어. 쿨 없어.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아, 좋다. 아, 알리 빼고. 나이스.
와우, 패시 다 잡았다.
카메 이, 카메 몇 초?
나이스.
사 초.
잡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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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바로 이거지.
아, 맛있다.
나이스.
오.
Good.
아이가가다.
아, 근데 뿡이가 공그를 해도 잘한다?
아니 근데 저 한 게 없습니다.
아니, 진짜. 아, 그냥 넌 내가 봤을 때 그냥 팀 게임을 잘함.
뭘 해야 될지 암.
인정.
아니야, 뿡이랑 같은 팀 하면 그냥 숨만 쉬어도 템 뭐 가세요, 어디 서 있으세요, 어디 미세요 다 알려줘 그냥. 그냥
<laughs> 그거 너가 top이라서 그래.
그냥
나, 난 top 위치만 알아, top
<laughs>
너가
다 해줘.
위치만.
top이니까 알려주는 거야.
다 해줘 그냥. 어? 너무 좋아.
네가 top이잖아. <laughs> 어이, 대머리 올라가라. 아, 큰 머리.
어, 아, 뭐?
<laughs> 대머리는
아니, 대머리라니. 아니,
아, 아,
<laughs>
너무하네.
대머리는 아, 맞네.
대머리는 좀.
대머리는 돌령이구나.
어?
<laughs> 왜 갑자기 여기 돌려?
아니, 아니, 가만히 있는 노돌리까지 이게.
아니,
<laughs>
<laughs>
한창 행복할 사람인데, 어?
그래도 만딜은 넘게 넣었네. 다행이다. 팔천이백 딜 아니니까.
<laughs>
<laughs>
라이트.
아, 형 빼야 돼.
어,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잘했어요. 잘하네.
너가 온다는 시나리오가 없긴 했어.
형, 여기 내가 은신하고 갈 테니까 여기 따라와봐.
오케이.
먼저 할게.
네. 아니 뭐야? 야, 여기 봐줄 수 있나? 없네. 여기 뽀삐 보자.
아.
어이씨. 아, 형.
Bottom님들.
예.
파이팅.
네, 괜찮아요. 상체 게임 하죠 이거.
아, Top은 이기는.
아 근데 이거 게임 이기려면 bottom이 이겨야 돼.
나 육렙 찍었어?
갈게 아, 그러면.
더 풀 수 있는 위치경.
씹었다.
됐다 됐다.
잡았어 이거.
얘 무조건 튀시키죠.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이거 라인 밀고 갈게. 나는.
아 그러면 좀.
밀어줄래?
네 제가 도, 제가 도와드림.
저, 저 왔는데 다시 가요.
먹어.
저 왔는데 다시 가요. 갈까요?
여기 시야 주세요.
네. 약간 설거지하는 느낌인데? 이거 중요한 거죠?
아 형.
네.
중요해요.
큰일 했다.
아 살짝 좀 아쉽네.
아이고 까비. 와.
제가 아까 영화를 하나 봤거든요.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 그거보다 지금이 더 슬퍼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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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넘어! 선 넘어!
선 넘어 이거!
아 제발 나는 살고 싶어.
어?
선 넘어 선 넘어 지금.
어떻게 한번.
아, 저.
어, 우리.
어.
선 넘어!
선 넘어 리신! 피 외차.
날라와! 선 넘어. 아, 왜 나 왜 죽는 거야?
아, 우리가 넘어.
뭐야, 아, 뭐라고 좀
아,
아, 제발.
사기야.
이 자식들이 선 아니었네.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보여줘 갈리오.
갈리오 보여줘! 갈리오 자기!
선 안 넘어. 저걸 안정적으로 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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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저걸 선 안 넘고 안정적으로 해.
아,
아, 선 안 넘고 하는 게 아니라 선 넘는 거야 사실.
아니 됐어.
이런 거 선 넘어야 되는데.
형 저기 지금 리신, 이즈 다 필살기야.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아니 고, 고생 안 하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고생은 나만
아니, 아니, 침, 침착맨님 니값 하셔야 돼요. 안 돼, 안 돼.
아, 예. 아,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마음고생.
캄, 캄다운맨 안 되고 있어.
예, 예.
네네.
예, 다, 다음에 또 봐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재밌었다.